안녕하세요. 오카리나 강사 대하 오종환입니다. 오늘은 연주 연습, 연주곡은 바위섬입니다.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가요죠. 뭔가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아마 이 바닷가나 이런 데서 한번 멋지게 불러보면은 대단히 좋은 여름곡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4분의 4박자고요. 일단 그 중간에 이제 이렇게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는 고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고음들을 맛깔스럽게 잘 불러주시면은 상당히 그죠? 연주가 좀 돋보이겠죠. 자, 그리고 반음이 나옵니다. 반음. 반음들에 대한 부분들도 운지를 잘 하셔야 되겠죠. 솔삽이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솔삽이 나오네요. 솔삽. 솔삽만 잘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에서는 이렇게 곡을 좀 더 느리게 이어서 길게 부르라는 표시도 있습니다. 그 점을 지켜주시면 좋겠네요. 자, 일단 반주에 맞춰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가 7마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간주도 7마디가 있고요. 이렇게 전주가 나오면은 거기에 따라서 몸을 움직이면서 호흡을 맞춰서 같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자, 바위섬 아주 은은하게 부드럽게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간에 쉼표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솔, 미, 도, 시, 어, 도, 레, 미, 미 하는 그런 부분들요. 그게 앞에와 뒤에 부분들이 조금 이렇게 악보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쉼표를 딱 지켜서 노래의 어떤 그 묘미를 살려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낮은 음 C가 나옵니다. C, 그죠? C를 잘 잡아주시고요. 그렇게 하면은 크게 무리가 없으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많이 연습하시고 많이 불러주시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바위섬 연주 연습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